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뀨입니다. 네, 드디어 페페 콜라보, <laughs> 개구리 콜라보에 대한 이제 이벤트가 나왔는데, 일단 이벤트 시작하기 앞서가지고 우선 제가 좀 결제를 해왔고 뽑는 걸 보여드릴 텐데, 자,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결제 팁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복고양이 이벤트가 함께 진행이 되고 있고, 이 복고양이 이벤트는 스타야로 결제를 하면 열쇠를 얻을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열쇠를 소모해서 추가 스타야를 받는 방식인데, 이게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사이? 그 정도가 맥시멈으로 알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사십 얼마 정도를 결제를 해왔어요. 사십 한 오, 육만 원 정도 결제를 해왔고, 자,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일단은 자, 복고양이 이렇게 돌려가지고 운세를 한번 <laughs> 네. 아, 이만 삼천 원. 대박 한번 터지면 참 좋을 텐데. 오, 삼만 오천 원. 십이 퍼센트 확률이네요. 아, 이거 대박 난 게 아니네. 자, 마지막이네요. 이제 한 사십오만 원 정도 결제하면 <laughs> 마지막인 것 같고, 아, 육십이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복고양이 이벤트가 가끔 진행이 되는데 콜라보 이벤트라서 함께 해주는 것 같고요. 거기에 원스토어 할인 이벤트가 시작을 했는데, 자, 첫 결제 땐 십 퍼센트 할인이고, 두 번째 결제 땐 십오 퍼센트 할인, 세 번째 결제엔 이십 퍼센트, 그리고 네 번째 이십오 퍼센트, 다섯 번째 삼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맥시멈으로 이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결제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짜리일 때 이 세 개에서는 천이백 원 스타이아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십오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할인일 때에는 저는 자, 십일 점 구, 십일만 구천 원, 그리고 삼십 퍼센트일 때에는 삼십육만 오천 원. 결제 금액에 따라 이십오 퍼센트까지를 천이백 원 결제하시고 삼십 퍼센트대 삼십육만 오천 원. 이번 페페 유니버스도 한정 뽑기, 그러니까 천 뽑기이기 때문에 최대치로 한 칠, 팔십만 원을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본인의 과금 정도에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원스토어 릴레이 결제에 자, 복고양이까지 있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으로 여기까지 천이백 원, 그리고 이후에 십일만 구천 원짜리 삼십 퍼센트 할인 받아가지고 이게 최대 십 회이기 때문인데, 자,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할인을 최대 두 번 받을 수 있는 걸 감안을 하셔가지고 결제하시면 될 것 같고, 저의 경우에는 천이백 원 결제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한 이후에 이십오 퍼센트짜리에서 천, 만 천구백 원, 그리고 삼십 퍼센트짜리에서 삼십만 오천 원짜리를 결제를 해줬고요. 원스토어로 버섯커 키우기 받으신 다음 버섯커 키우기를 실행하셔가지고 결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쿠폰 적용 받으셔가지고 결제하시면 될 것 같고, 할인이 기본적으로 페이백보다 좋은 거기 때문에 이번에 결제하시는 게 좀 좋긴 하다. 자, 그런데 현질 유도 아니다. 이제 <laughs> 적당히 여유껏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도 기존 이벤트랑 거의 비슷하게 자, 이렇게 패스가 천이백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가 있고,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 일단은 자, 싼 것들 먼저 구매한 다음 뽑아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구매해야 될 것 같고, 현재 육십이만 스타일을 갖고 있었고, 자, 백십 뽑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이 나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별 조각을 얻어가지고 이 별 조각으로 아마 이 프로그 상점에서 이 식물과 그리고 탈 것, 스킨을 뽑을 수가 있죠. 식물 탈 것에 대한 평가도 이후에 드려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뽑고 나서 좀 사용 좀 해보고 이론상의 평가와 그리고 사용한 이후의 평가를 해볼 텐데, 일단 현재 한정이 하나 나온 것 같죠? 자, 그리고 패스.
이거 다 선물해가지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받아주시고. 오, <laughs> 이건 페페 동료인가요? 아, 한 방에 받아주는 거 좋다. 자, 뽑기권 삼십 개 더. 한 번, 두 번. 자, 아직까지 <laughs> 스킨은 개뿔. <laughs> 아무것도 얻지 못했고, 아, 이것도 진짜 빨리 뜨는 분들은 말도 안 되게 빨리 뜨던데 저는 그쪽 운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육만 삼천 원 한 번. 그리고 톡! 와, 탈것 귀여워. 지금 천장 두 번 뜬 것 같죠? 그리고 지금 오백 뽑 이내 확정이라 떠있긴 한데 한정에서 탈것 스킨. <laughs> 이거 뭐야? 탈것 스킨이 지금 특화기어 하나랑 이 탈것 스킨, 이 페페 탈것 스킨 하나, 확률상 영 점 이오 대 일 퍼센트. 아, 이게 탈것, 탈것! 아, 탈것도 못 먹어. 자, 패스 선물 또 한번 해주시고, 한 방에 또 받아주시고, 톡! 뭐 이건 뭐 더 질러야죠. 일단 <laughs> 당연하게도. 자, 먹자. 먹자. <laughs> 탈것 기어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이제 이번 천장 칠십팔 회 이후에는 탈것 스킨이 나올! 와, 삼백 뽑제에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레전드. 그 동료까지 좀 평가를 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육만 삼천 원짜리 다 비워주면서, 자, 이십팔 뽑 이후에 확정인데 기어코 천장에서 탈것 스킨 획득했고, 과연 식물 스킨 언제 얻을 수 있을지. 이번에 식물 스킨이 좀 좋아 보이는 게 약간 분신처럼 좀 탱킹을 대신해주는 것 같던데, 얘가 공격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설명상으로는 공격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탱킹 용도가 아닐까 싶긴 한데, 하... 자, 지금 이렇게 사백이십 뽑을 맞췄는데 현재 별 조각이 백 개가 모여있습니다. 한 팔백 뽑째 정도의 천장으로 먹어줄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아, 자, 십일만 구천 원짜리 결제 시작합니다. 먹어보자. 이번에 오백 뽑 안에서 한번 먹어보자. 어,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이번엔 코스튬이 없는 건가요? 네, 각성 수정은 좀 필요 없고 지금 이제 그냥 식물 스킨 나오면 끝인데. 오! 아이, 뭐야, 탈 것이네. <laughs> 아, 괜히 설렜잖아. 자, 역시나 나오지 않았고요. 또 인형 한번 쫘라라라라 매겨주고, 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먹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laughs> 돈 삭제 레전드. 자, 이제 육백 뽑. 와, 어떻게 이걸 한 번을 빨리 못 먹나? 달것 특화기요. 아, 각성수정. 자, 먹자. 아, 이러면 지금 이번에도 저는 이렇게 또 흑우 인증을 하네요. 자, 십일만 구천 원 한 번 더. 이건 결제할 수밖에 없죠.
그래도 <laughs> 칠백육십 뽑째 먹었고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웬만하면 신의 망치를 이제 구매해 주시면 된다. 프로그 상점에서. 네, 일단은 다 비우고요. 이왕이면 중복 좀 떠줘가지고 이 업그레이드 시켜서 보호효과 증가시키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뭐 이거를 막 오 성, 십 성 찍어가면서 스킬 효과, 뭐 사용 스킬 효과를 증가시킬 그 정도 과금량은 아니고 약간 이제 뭐 많이 쳐주면 중과금러, 소에서 중과금러기 때문에 부금이 좀 잔잔하니 듣기 괜찮네요. 자, 일단 해제시켜서 보호효과가 전체 방어력이고 레벨업 시켜주면 전체 방어력 이 퍼센트 증가. 보호효과 괜찮네요. 특화기가 <laughs> 뭐야 이거. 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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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큰 의미 없는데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줬고, 자, 그리고 식물도 한번 자, 해제시켜서 전체 공격력이네요. 아이고, 흑우인증. 상점에 지금 백팔십칠 개가 모였기 때문에 이거를 하, 이러면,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본인의 식물과 <laughs> 그리고 이거 생긴 거 뭐야, 이 탈것 스킨 들어가셔가지고 목록을 보셔야 되는데 지금 레벨업을 시키려면 두 개가 필요하잖아요. 이러면 탈것 사는 것도 불가능하고, 이 보호효과 증가시키기까지 뭐 하나 정도 남으면 이제 구매해볼 생각을 하셔도 괜찮지만 웬만하면 신의 망치를 받아주시는 게 좋고요. 전 요거를 이제 풀로 구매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받아주고요. <laughs> 그냥 뭐 고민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식물 레벨 올려주고, 전체 이제 지금 제가 다시 이제 윈드아츠로 넘어왔는데 이거는 이제 뭐 지난 뭐 다음 영상에 아마 보여드릴 것 같아요. 왜 넘어왔는지, 그리고 검사 후기는 어떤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제가 또 슬라임 뽑았거든요. 그거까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우선 탈것 스킨에 대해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식물 스킨보단 돈이 좀 덜 들어가고요. 생긴 거 요렇게 <laughs> 생겼는데, 우선 탈것 스킨을 먼저 읽어보면요. 전투 시작 이후에 다음 두 가지 효과가 팔 초마다 전환된다. 최대 에이치피의 팔 퍼센트만큼의 쉴드를 획득하고 팔 초간 지속이에요. 랜덤입니다. 이 첫 번째 효과가 요거고, 두 번째 효과가 공격력 팔 퍼센트 증가 및 제어당하는 시간. 그러니까 은매은매에 있는 기본 효과가 삼십 퍼센트잖아요. 요게 달린다는 얘기고, 그리고 팔 초간 지속이라는 얘기인데, 이거 언뜻 보면 조금 괜찮아 보일 수 있어요. 저는 딱 보자마자 별론데 싶었지만 랜덤성이라는 게 일단 첫 번째 문제고요. 그리고 피브이피에서 비교를 해보자면 은매은매는 기본적으로 피해 감소 십 퍼센트에다가 제어효과 받는 시간 삼십 퍼센트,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 아처 대 아처 대결이나 아니면 아처 대 워리어 대결에서 스턴이나 airborne, 무장해제 이런 것들을 덜 걸리는 게, 그러니까 시간을 단축시키는 게 중요한데, 이게 완전 랜덤이라는 거, 그냥 오십 퍼센트 확률이겠지만 만약에 팔 퍼센트 쉴드가 뜨게 되면 이것 때문에 질 수가 있다. 이 몇 초 동안 체력 팔 퍼센트 그냥 까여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 면에서 은매은매가 훨씬 우위라고 보이고, 실제로 사용을 해봤을 때도 그랬습니다. 피브이의 경우에는 하트브레이크가 웬만하면 우위겠죠. 뭐 아처나 워리어 전부 다고요. 뭐 시간을 들여 싸우는 경우에 이게 그래도 뭐 랜덤성이나 아니면 생존력 면에서 괜찮을 수는 있겠지만 치명타 딸리면 하트브레이크, 그리고 길게 싸우는 피씨피씨는 이러면 보여. 이런 것들이 아처, 워리어 전부 좋겠고, 메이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활용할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전 직업에게 이렇고, 보호 효과는 굉장히 좋아요. 전체 방어력, 이 방어력이 고변산으로 적용이 돼서 이게 모으면 모을수록 굉장히 효과가 크죠. 자, 그리고 주차장 보상은 막 엄청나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강추는 아닌 게, 소울 수정, 거기에다가 깃털 코인이, 이 빨간 깃털 코인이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추천드릴만 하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식물 스킨으로 넘어가려면 이걸 뽑긴 뽑아야 돼서 일단 이 정도 추천을 드릴 수는 있고, 막 엄청나게 소과금이 뽑을 정도로 막 엄청 사기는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문제는 식물 스킨인데, 자, 그 다음 페페 식물 스킨 이걸 사용하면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은 제가 기존에 용분무기를 들고 있었잖아요. 기존 식물 스킨들이 워낙에 구데기이기 때문에 일단 뽑는 게 좋긴 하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요, 어, <laughs> 이거 저 어지럽네 생긴 거. 이렇게 소환을 하거든요. 지금 분신이랑 겹쳐서 안 보이는데 분신보다 먼저 일단 맞아주고요. 이걸 적어놔야겠네요. 분신보다 먼저 맞아줌. 이렇게 앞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가서 먼저 맞아주고요. 데미지적으로는 거의 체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대신 맞아주는 개념으로 사용을 한다 보시면 되고, 체감이 안 될 만한 게 일반 공격 개수에 비례한 피해이기 때문에 약할만 하죠. 그래서 이제 체감이 안 되는 건데, 일단 저희 서버에 저랑 비슷한 아처분과 워리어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 여러 번 때려보면서 이제 바꿔보면서 느꼈는데요. 일단 싸우는 장면을 한번 보시면요. 아, 이게, 어, 지금 이제 페페가 앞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몇 대 맞아주죠. 이렇게 자, 앞으로 나가면서, 아, 자, 이게 아처분하고는 워낙 좀 빨리 끝나가지고 워리어분하고 한번 싸움을 해보면, 일단 워리어가 얘가 때리긴 때리거든요. 동료가 때리는지 워리어가 때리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제 페페가 피가 까여요. 근데 보시면 아처 대 워리어 싸움에서 아처가 사용하기에는 뭐 그렇게 좋진 않다. 보시면 제가 이제 아처기 때문에 아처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워리어의 입장에서 제가 워리어도 며칠간 해봤잖아요. 말씀을 드릴 건데 이런 느낌. 지금 통합 랭크전이 안 열려 있어서 이런 식으로 좀 저희 서버 유저분들과 비교를 해보면 워리어 상대로는 막 큰 차이 안 나요. 이게 있으나 마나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아처 상대로는 차이가 조금 느껴질 때가 있긴 합니다. 이게 때리다 보면 분신이 사라졌을 때 얘가 근데 용 분무기를 들게 되면 자, 지금 이렇게 상대적으로 좀 피해를 받죠? 저희 서버에 이제 랭킹 가장 높은 아처분이 이분이신데, 어? 자, 이렇게 지는 경우의 수도 나오고요. 어, 여기 같네요. 자, 아무튼간 지금 보시면 일단은 피적인 안정성에서 이 분신이 상대의 공격을 대신 맞아주는지 모르겠는데 동료의 공격은 맞아주거든요. 어쨌든 간에 좀 안정성의 차이가 약간은 보인다. 이게 워낙에 기존 식물들이 식물 스킨이 워낙에 별로라 좀 상대적으로 수혜가 있는 것 같긴 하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용 스킬만 봤을 때 엄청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자, 이번엔 페페를 쓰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페페 스킨 보시면 이렇게 어그로를 대신 끌어줘서 그런가 지금 이렇게 피 관리가 잘 되는 걸 봐서는 꽤 괜찮다. 그러니까 아처 대 아처 싸움에서는 꽤 크겠다 라는 생각이고요. 그쵸? 풀피죠? 생긴 건 좀 아쉽다. <laughs> 이게 뭐야. 좀 더 귀여운 거랑 했으면 어땠을까? <laughs> 그래서 거의 뭐 백 번 정도 돌려본 것 같아요. 이렇게 차이가 좀 크고요. 이 통합 랭크전 열리게 되면, 이 통합 랭크전 열리게 되면 좀 정확한 비교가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앞으로 좀 출시가 될 나시랑 비교를 해보면 이게 나시 시작하자마자 쿨 타임을 아예 없애주기 때문에 뭐 스킬을 두 번 연속 사용하고 그렇게 해서 사용 스킬을 막 한두 개만 들고 하는 뭐 메타도 있다고 듣긴 들었는데, 랜덤성이 있긴 하지만 나시 일단 굉장히 훨씬 좋다. 근데 보여 효과가 공격력이기도 해서 일단 과금 좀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가져가시는 게 맞긴 하고요. 지금 당장 나온 스킨들 중에서는 가장 일단 좋고요. 그리고 그리고 게틀링건과 비교하자면 요거는 좀 비교하기가 어려운 게, 게틀링건은 좀 치명타가 터진다고는 하지만 딜적으로 좀 채워줄 수 있는 느낌이고 뭔가 피브이에서 좋겠죠. 피브이피에서는 이 식물 스킨이 더 좋을 수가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 추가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숨은 개구리 그리고 이 기분 전환, 이 두 가지가 아마 등장식 스킨이 나올 것 같아요. 자, 날개 들어가신 다음에 이 등장식 스킨 넘겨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전투 시작 후 팔 초 경과 혹은 체력이 첫 칠십 퍼센트 미만일 때, 그러니까 팔 초 경과하거나 체력이 칠십 퍼센트 아래로 깎였을 때 자신의 공격력 증가하고 모든 적의 공격력 하락시키고, 전투 시작 후 십오 초 경과 혹은 체력이 첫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자신의 피해 감소 오 퍼센트 상당 약간 잡탕이에요. 모든 적의 피해 감소 오 퍼센트 하라. 전투 시작 후에 이십 초 경과 혹은 체력이 첫 이십 퍼센트 미만일 때 최대 에이치피의 팔 퍼센트 회복, 그리고 모든 적에게 최대 에이치피의 팔 퍼센트의 피해를 입힌다. 그러니까 지금 뭐 반짝 깃털이나 이 그린 마운틴 있는 분들은 피브이피에서 이걸 굳이 사용해야 되나 싶긴 한데, 없는 분들은 좀 뽑을만 하긴 합니다. 그래도 이제 이왕이면 좀 피브이이보단 피브이피에 좀 적합한 느낌이고, 이 팔 초보다는 보통 이제 체력 깎였을 때 적용된다 보시면 되고, 워리어의 경우에 이제 반짝 깃털 대신 한번 사용해 볼 법한 정도는 된다라 느껴지는데, 한번 사용해봐야 완벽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 뭐 이거 두 개가 있다면 굳이 이거를 막 무리해서 뽑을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그 당시에 이제 또 어떻게 과금을 해야 되는지 뭐 알까기 같은 게 나오게 되면 또 좋을 수가 있잖아요. 과금 효율이. 그때 돼서 또 추가로 영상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함께 나온 이번 페페, 어, 구덱입니다. <laughs> 페페 동료가 <laughs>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치유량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이게 뭐 검사가 써줄까 싶긴 한데, 사실은 검사가 이미 장착할 만한 동료가 이거거든요. 첫 번째 동료 장착할 칸이 없어요. 뭐 가지를 빼고 상서 드래곤을 넣는 게 차라리 낫기 때문에 이게 뭐 나중에 좋아지긴 하려나? 지금 당장 아처에게 필요 없고, 그나마 이제 워리어가 나중 가서 뭐 사용해 볼 수는 있어 보이긴 합니다. 지금 당장은 좀 별로 같아요. 이번에 복고양이의 원스토어 릴레이 결제를 이용해가지고 미리 결제해 놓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고, 좀 마지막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소과금러들이 가져갈 만한 스킨은 아닌 것 같다. 하지만 중과금 이상이면 무조건 가져가시는 게 좋다. 어차피 식물 스킨 뽑다 보면 탈것 스킨을 뽑기 때문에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만약에 본인 소과금인데 이거 뭐 외형 효과 <laughs> 솔직히 마음에 안 들고 뭐 그런 분들은 굳이 이걸 뽑을 필요는 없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보효과가 좋기 때문에 주차장 보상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하나쯤 가져갈 만 하긴 한데 뭐 강력 추천까지는 아니고 좀 추천을 드릴 만한 스킨이긴 하다. 식물 스킨은 지금까지 나와 있는 스킨들 중에서 가장 좋고, 이 낫이 언제 나올지 Gatling gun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중과금 이상이면 가져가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막 큰 과금하지 마시고 여유껏 좀 즐기는 선에서 과금하시길 추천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볼 건데요. 항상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라고, 만약에 좀 추가로 제가 통합 랭크전 하면서 좀 설명 바꿀 부분이 있으면 좀 고정 댓글로 달아놓는 걸로 하겠지만 아마 안 바꾸지 않을까? 뭐 이론상으로도 그랬고 좀 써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근데 <laughs> 이 사용하는 모습이 <laughs> 이거 뭐야? 좀 귀엽긴 한데요? 네, 한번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과 함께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